네, 안녕하세요. 저는 UNIST 청정에너지 연구실 소속 이종혁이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주입기체 조성이 구조 2 hydrate CO2 N2 치환에서 객체 교환 및 효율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간단히 도입부와 실험이 진행된 장비와 방법, 그리고 결과와 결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래 우리는 이상기후 및 지구온난화가 심해지는 것에 대해 경험과 소식을 많이 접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천연가스 역시 국제적인 정세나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점점 더 가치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래 그림과 같이 매장량이 다량으로 매장되어 있고 전 세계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 천연가스 hydrate 역시 차기 천연가스 원료로서 촉망받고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자연에 매장된 가스 hydrate는 다음과 같이 크게 세 가지 종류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매장된 지역의 온도와 압력, 그리고 이제 객체, 그 hydrate 내에 포집된 객체의 종류와 조성에 대해서 각각 이러한 구조가 형성되게 됩니다. 이러한 가스, 자연에 존재하고 있는 가스 hydrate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감압법, 열수주입법, 그리고 저해제 주입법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세 가지 사항의 공통점은 모두 가스 hydrate가 해리돼서 지반 안정성이 안 좋아지는 그 단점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여기서 소개할 치환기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탄과 같은 천연가스 생산과 동시에 CO2나 CO2, N2 가스 같은 이제 온실가스를 저장함으로써 지반 안정성이 유지되는 탄소 중립적인 기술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조성의 가스와 CO2, 가스를 주입함으로 인해서 이제 어떻게 치환의 효율이 결정될지, 그리고 구조가 어떻게 변할지, 그리고 객체 교환 거동이 어떻게 일어날지에 대해서 전 세계 다양한 연구 그룹에서 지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 연구실에서 기존 자료에서는 이제 구조 2 hydrate에 대해서 CO2 가스 주입과 CO2 20%, N2 80% 가스 주입에 대한 경우를 준비하였는데요. 우선 CO2 가스 주입의 경우 주입 압력이 높아질수록 구조 1 hydrate의 구조 전이가 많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CO2 20%, N2 80% 가스를 주입하였을 때는 이제 구조 2 hydrate의 small cage를 질소가 안정화시키면서 주로 프로판과 CO2 그리고 메탄과 질소가 객체 교환이 이루어지면서 구조가 동일하게 유지되는 isostructural replacement가 일어나게 됩니다. 반면에 질소가 들어감으로써 CO2 주입 대비 치환율은 낮게 나오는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이제 기존의 상평형 역시 질소가 추가될수록 inhibition 되는 효과를 보였는데, 치환에서도 이제 CO2, pure CO2와 CO2 20% N2 80% 가스와 비교하기 위해서 CO2 40% N2 60% 가스, 그리고 CO2 60% N2 40% 가스를 주입하였습니다. 발음하기가 조금 길어갖고 CO2 40% 가스랑 CO2 60% 가스로 대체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얼마나 CO2 40%, 60%, CO2 40%와 60% 가스를 넣었을 때 치환율이 변화하는지, 그리고 구조 전이가 일어나는지를 분석하였고요. 실험 장비는 다음과 같이 1번 반응기에 주입가스를 이제 메탄프로판 믹스처 가스를 넣어서 그 초기 S2 hydrate를 이제 모사하였고요. 3번 cooling bath에 CO2, N2 가스를 주입해서 먼저 냉각시킨 다음에 syringe 펌프를 통해서 1번 반응기에 치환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후에 72시간 동안 5번 그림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를 통해서 조성의 변화를 관측하였습니다. 앞서 다룬 이제 가스 크로마토그래피 외에도 탄소 NMR과 PXRD, 그리고 PXRD 기반으로 이제 Rietveld 기법도 사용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볼 것은 이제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해서 이제 나타낸 치환 효율에 대해서 나타냈고요. 주입가스 조성이 이제 CO2가 많이 포함되어 있을수록 치환율이 높게 나오고, 또한 동일 이제 CO2의 이렇게 동일 가스 내에서도 압력이 올라갈수록 치환율이 높게 나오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보셨을 때 이 CO2 40% 가스랑 60% 가스가 주입가스 조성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크게 치환 효율에서 차이가 나지 않는 점을 알 수 있었고요. 이 CO2와 N2의 치환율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에 치환 후에 hydrate 내에 포집된 정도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 치환율을 분리해서 CO2에 대한 정보, 질소에 대한 정보로 나누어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보았을 때 압력의 변화에 따라서 CO2가 좀 더 민감하게 질소에 대비 반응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두 가지 모두 그나마 그 앞에 이 상황과 다르게 조금 리니어하게 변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초기 치환 후에 초기 객체인 이제 메탄과 프로판, 그리고 주입가스 객체인 CO2와 N2에 대해서 각각 서로 나누어서 ratio로 표현해 보았는데요. 객체 거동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ratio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두 가지 모두 공통점은 압력의 변화에 대해서 이렇게 리니어하게 규칙을 가지면서 변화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차이점은 주입객체 조성이 20%, 40%, 60%로 다 다름에도 불구하고 메탄과 프로판의 조성은 치환 후에 조금 더 일정한 값을 갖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와 다르게 CO2 N2 ratio는 이렇게 주입가스 조성이 올라갈수록 절대값도 같이 올라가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구조가 이제 변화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 탄소 NMR부터 알아보았는데요. 다음과 같이 프로판 large cage에 포집되는 양, 그리고 이제 메탄이 그 S2 small cage에 포집되는 것을 다 공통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일단 이 점을 통해서 저희가 나중에 다룰 PXRD 결과에서 S1 구조가 어느 정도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우선 S1 구조에 메탄이 포집되는 피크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새롭게 전환되는 S1 hydrate는 다 CO2와 N2로 구성되어 있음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PXRD를 각각 다 샘플링해서 나타낸 결과인데요. 워낙 양이 많다 보니까 자세히 다루는 것보다는 Rietveld를 통해서 각각 S2 구조와 S1 구조의 weight fraction에 대해서 표시를 해보았습니다. 우선 주입기체의 CO2 조성이 많고 압력이 올라갈수록 구조 전이율이 다음과 같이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를 조금 더 가시적으로 본 게 왼쪽 그래프와 같이 이제 저압일 때와 고압일 때 모두 S1 hydrate로의 구조 전이가 더 많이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는 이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CO2 20%와 N2 80% 가스를 주입했을 때는 치환 후에 거의 S2 구조를 유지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40%, 60% 가스 주입 때 그리고 CO2 60% 가스 주입 때는 점점 더 많이 S1 구조로 전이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PXRD 데이터 기반으로 Rietveld method를 사용하였는데요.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CO2 40%, 60% 가스의 이 치환율은 비슷한 결과가 나왔지만 이렇게 CO2와 N2의 ratio로 나타냈을 때는 많은 차이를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주입기체의 조성이 CO2가 더 많이 포집될수록 치환율 자체는 차이가 안 나지만 그 포집되는 CO2 양이 N2 대비 정말 많아지기 때문에 CO2 저장률 측면에서는 CO2 60% 가스를 주입해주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메탄 프로판은 linear하게 다 같은 조성의 변화에 주입가스의 조성이 변함에도 같은 값을 나타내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이렇게 CO2, N2는 달라지기 때문에 이것이 왜 일어나는지 알기 위해서 Rietveld 방법의 동공 점유율 분석을 통해서 조금 추정해 보았는데요. 크게 이렇게 구조 E hydrate의 large cage, 그리고 S1 구조, 그리고 S2 small cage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누어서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가장 먼저 S2 hydrate의 large cage를 분석해 보았는데요. 이제 고압과 저압 그리고 주입가스 조성에 상관없이 메탄과 프로판이 비교적 constant하게 동공을 점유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프로판은 이 질소가 없기 때문에 S2 large cage에는 동일하게 왼쪽 그래프에 영향을 준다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S2 large cage에서의 객체 거동은 이러한 CO2가 N2 대비 많이 저장되는 것에 영향을 덜 준다는 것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볼 이제 케이스는 S1 구조인데요. 워낙 미량이다 보니까 정확하게 앞에처럼 large cage, small cage 구분이 힘들어서 이제 가스 크로마토그래피의 결과와 좀 cross checking하면서 이런 식으로 결과를 나타내 보았습니다. 여기서도 CO2와 N2가 이제 주입가스 조성에 상관없이 고압, 저압 모두 어느 정도 이제 linear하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의 객체 거동도 이런 식으로 절대값이 달라지는 것에는 큰 차이를 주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S2 small cage에서 이러한 결과가 도출되었는데요. 주입가스 조성이 높아질수록 CO2가 N2 대비 더 많이 포집되었고 이는 고압과 저압에서 모두 나타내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봤을 때 메탄 프로판은 동일하게 치환 후에 그 비율로서 나가지만 그 남은 S2 small cage의 메탄 자리를 CO2와 N2가 경쟁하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CO2, N2의 그 혼합가스의 CO2 조성이 올라갈수록 CO2가 N2를 밀어내고 S2 small cage에 더 많이 포집되기 때문에 이렇게 CO2가 N2 대비 많은 저장률을 보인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저희는 구조 2 hydrate에 CO2, N2 가스를 주입하여 치환 과정을 모사해 보았고요. 이제 주입가스 조성에 이렇게 CO2가 많이 함유되어 있을수록 그리고 그 주입가스 조성의 주입 압력이 높아질수록 더 높은 치환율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구조전이 되는 S1 구조의 hydrate 역시 CO2와 N2로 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이렇게 객체끼리 비율로서 나타내 보았을 때 이렇게 linear하게 나오지만 CO2, N2 같은 경우에는 주입가스 조성에 따라서 다른 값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결과는 그 동공점유율 계산을 통해서 S2 small cage에서 일어나는 CO2와 N2의 거동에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연구실에 존재하는 이제 1D scale의 조금 더 큰 규모의 반응기를 통해서 이러한 구조 2 hydrate에서 일어나는 객체 거동을 조금 더 미래에 연구해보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질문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 네, 김 교수님.
예, 그 structure 2에 대해서 좀 보신 것 같은데 메탄 propane을 structure 2의 대표적인 그 예로 보신 건가요? 근데 그러면 예를 들어 뭐 메탄, 에탄 경우도 있을 거고, 그래서 지금 나온 결과들이 S2 구조에 injection을 했을 때도 비슷한 거동을 나타낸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좋은 질문 감사드리고요. 메탄, 에탄 같은 경우에는 물론 S2 구조를 유지하고 있지만 비교적으로 일단 천연가스 hydrate 모사하고 있고, 보통 많은 논문에 봤을 때 프로판 비율이 조금 높을수록 S2 hydrate가 자연에 실질적으로 매장되어 있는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본 연구에서도 조금 더 scientific하게 작은 규모로 S2 구조에서만 일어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메탄과 프로판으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에탄과 같은 경우에도 아마 뭐 조금 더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만 아마 S2에서 S1으로 치환돼서 구조전이되는 경우에 대해서는 비슷하게 나올 수도 있다고 감히 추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하나 더 좀 여쭤보고 싶은 게 그 실제 치환을 했을 때
예.
네.
structure 1에서 structure 2로 transition이 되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엔지니어링 측면에서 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선 structure 2에서 structure 1으로 이제 초기 hydrate가 structure 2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CO2, N2를 주입함으로써 S1으로 전이되는 것으로 저는 이제 발표를 드렸고요. 우선 그것을 조금 더 확인하기 위해서 CO2 저장률 측면에서 이제 새로 전이되는 S1 hydrate가 CO2와 N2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CO2 저장률 측면에도 비해서 S1으로서 구조 전이가 많이 된다. 즉, 이 치환율 그래프를 봤을 때, 네, 이런 식으로 20, 80은 거의 S2 구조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치환율이 상대적으로 낮게 나오지만 CO2 같은 경우에는 S1 구조로 많이 전이되면서 동시에 높은 치환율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치환율과 이제 S1으로의 구조 전이율이 약간 동시에 많이 전이될수록 치환 효율도 높아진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에서 조금 연구를 해보았고요. 아마 S1으로서 구조 전이가 더 많이 될수록 치환, 그러니까 저장 효율도 올라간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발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